안녕하세요. 오늘은 숨겨진 열정 조절의 지혜, 이 자료에서 내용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. 우리 안에 막 다루기 힘든 열정이나 욕구 있잖아요. 그런 걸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보면 꽤 실질적인 지혜가 많더라고요. 목표는 단순해요. 그냥 내면의 갈등을 막 꾹꾹 누르는 게 아니고요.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? 이걸 이해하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이게 사실 그냥 뭐 스쳐 지나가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우리 안에 꽤 깊이 자리 잡은 패턴일 수 있다는 거, 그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 자료가 처음부터 딱 강조하는 게 단순하게 억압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건 해결책이 안 된다. 오히려 문제를 키울 수 있다. 이 점이거든요.
아, 그 점이요? 그럼 거기부터 한번 파고 들어가 볼까요? 자료에서 그 사나운 개를 묶어두는 것 같다 이런 비유가 나오는데 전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. 억누르면 오히려 압력만 높아져서 결국엔 더 사나워진다. 근데 왜 그냥 누르기만 하면 실패하는 걸까요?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요?
그게 참 흥미로운 지적인데요. 억압이라는 게 그 열정 자체가 가진 근본적인 에너지 있잖아요. 그걸 뭐 소모시키거나 바꾸질 못하니까 실패한다는 거예요. 그냥 뚜껑만 덮어놓는 거죠. 그래서 자료에서 제시하는 첫 번째 대안이 바로 통제된 발현이라는 겁니다.
아, 통제된 발현이요?
네. 이건 열정에 막 시키는 대로 터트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의지로 그리고 어떤 바람직한 행동의 범위 안에서만 표출되도록 허용하는 거예요.
아하. 그러니까 열정의 요구에 그냥 질질 끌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딱 주도권을 쥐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걸 내보낼지 결정한다 뭐 이런 거군요. 훨씬 능동적인데요.
네, 정확합니다. 자료에 따르면요, 이런 식으로 그 열정이 가진 과도한 힘을 아주 정중하게 빼앗는 거죠. 계속 우리 의지 아래, 통제 아래 두면서 그 열정이 불쑥 튀어나와서 뭐 우리를 놀라게 하거나 아니면 괜한 걱정, 고토, 심지어 중독 같은 걸로 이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겁니다. 뭐랄까 길들이기 같은 거죠.
그렇군요. 그 통제된 발현 말고 또 다른 접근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에너지를 아예 다른 쪽으로 확 돌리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잖아요.
아, 네네. 그게 바로 방향 전환입니다. 이것도 참 재밌는 방법인데요. 열정의 에너지를 일단 인정은 해요. 근데 그 힘을 완전히 반대 방향, 예를 들면 뭐 영적인 성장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좀 고상한 목표 있잖아요. 그쪽으로 의식적으로 돌리는 거예요. 마치 물길을 다른 데로 트는 것처럼요.
오, 에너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방향만 바꿔서 건설적으로 쓴다. 야, 이거 발상의 전환인데요. 근데 이게 쉬울까요?
맞아요. 쉽진 않죠. 자료에서도 이 싸움이 꽤 어렵다. 하지만 충분히 가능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다. 이렇게 강조하거든요. 열정 자체는 어쨌든 강력한 에너지원이니까요. 그 힘을 뭐랄까 영혼을 살찌우는 고귀한 임무에 딱 쓰면서 동시에 원래 그 부정적인 대상으로부터는 힘을 쏙 빼앗는 거죠. 약간 일석이조랄까요?
이야, 일석이조 효과까지?
그렇군요. 자, 마지막으로 살펴볼 방법은 약간 시간차 공략 같은 느낌이었어요. 만족 지연 말이에요. 이건 어떤 원리죠?
아, 만족 지연, 네. 이건요, 열정이 막 요구할 때 당장은 들어줄 것처럼 하면서 의식적으로 "어, 그래. 근데 내일 하자." 또는 "이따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할게." 이렇게 딱 결정을 미루는 거예요. 시간을 버는 기법이죠. 즉각적인 만족을 거부하고 언제 어떻게 할지 그 타이밍과 조건을 내가 통제하는 겁니다. 주도권을 되찾는 거죠.
당장 딱 잘라 거절하는 게 아니라 일단 알았다고 하면서 슬쩍 주도권을 가져오는 전략이네요. 이것도 근데 상당한 <laughs> 의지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
네, 맞아요. 자료에서도 이걸 하려면 큰 용기, 대담함 이런 게 필요하다고 언급을 해요. 하지만 동시에 모든 부정적인 특성, 뭐 열정, 나쁜 습관 이런 걸 통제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 하나라고 평가하기도 하고요. 궁극적인 목표는 이거죠. 꾸준히 훈련해서 나중에는 뭐 큰 노력 안 들여도 그냥 자동으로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이 통제되는 상태, 거기에 이르는 것, 이게 이제 연결되는 지점입니다.
자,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? 핵심은 그거네요. 우리 안에 있는 강렬한 열정이나 욕구, 이걸 무조건 누르는 게 능사는 아니다. 대신에 뭐 통제된 발현, 방향 전환, 그리고 만족 지연, 이런 좀 의식적이고 전략적인 방법들, 이걸 통해서 잘 관리해야 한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 수련 도구인 셈이군요.
네, 그래서 여러분께 이 내용이 왜 중요할까 생각해 보면요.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 내면의 갈등 있잖아요. 그걸 다룰 수 있는 구체적인 기술들, 이걸 이해하면 그 좌절감에서 좀 벗어나서 더 큰 자기 통제력, 또 내면의 평화, 이런 걸 향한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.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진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론을 얻는 거니까요.
좋습니다. 마지막으로요. 이건 자료에 직접 나온 건 아닌데요. 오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. 여러분 안에도 혹시 길들여지지 않은 사나운 개 같은 에너지가 있다면요. 그 개에게 어떤 고상한 임무를 한번 맡겨볼 수 있을까요? 그 강력한 에너지를 파괴적인 게 아니라 건설적인 방향으로 어떻게 이끌어갈 수 있을지 한번 좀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